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 더하기에도 예쁜 아이들 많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가을이라 더운 여름 지나고 너무너무 다들 힘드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면은 기분 좋아집니다. 요즘 또 이쁜 아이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는 많이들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들어와져 있어요. 가격은 정말 정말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예전 가격 생각하면 너무너무 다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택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요거 레드탄이에요. 레드탄이 가격은 8,000원 합니다. 요게 9cm인가요? 10cm 풀분에 있어요. 너무 이쁘게 잘 굳혀져 있죠. 요게 아무래도 이런 아이들은 이제 농장에서도 일차 농장에서도 뭐 외부에서 키우고 그러면 물이 조금 더 많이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엽도 있으면서 아이고 요거 저는 이게 다육이 누구나 다 그러실 것 같아요. 이 노란색하고 이렇게 어우러지면 너무너무 예뻐요. 약간 노란색도 갈색이 들어가져 있으면서 노란색도 예뻐요. 사두도 있고요. 요게 이제 거의 다 뭐 모주에서 자구가 나와서 사두로 되어진 것 같아요. 요거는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어우, 예쁘게 다져졌네요. 두수 하나가 적어요. 적지만은 예쁘게 다져져 있어요. 3두도 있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예쁘죠? 가격도 예쁘게 착하게 되어져 있네요. 8,000원. 와우, 정말 가격 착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긴잎적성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끝 라인 쪽으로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고, 외부에서 키우다 보니까 요런 거는 이제 뭐 끝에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은 있는 것 같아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좀 없어지겠죠. 이런 모습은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5두 6두로 다 되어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면서 통통해졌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죠. 완전히 빨갛게 됩니다. 더 통통해지면은 요 아이들도 주황색으로 끝라인 쪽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요. 요런 거는 이제 가위집을 내주셔서 이렇게 분갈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화상을 살짝 입은 부분도 있어요. 끝라인 쪽으로 조금 더 깔끔한 아이, 조금 더 화상을 입은 아이 이렇게 있네요. 랜덤으로 발송을 해 드리는데요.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죠. 가격 8,000원에 있습니다. 아이고 착해라.
아, 너무너무 착해요. 예쁘죠? 전체적으로 보세요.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도 뭐 우리가 기존에 몸값이 있게 다 주문을 했었죠. 아유, 이렇게 단단하게 굳혀져 있어요. 노제트 예쁘죠? 잎장 작게 굳혀져 있어요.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제 자구가 하나씩 나오면 3두도 있어요. 2두, 3두로 되어져 있고요. 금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가져 있어요. 아유, 예쁘죠? 이것도 2두로 되어져 있는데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져 있고, 일단은 노제트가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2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두는 이제 보너스 <laughs> 되겠죠. 이렇게 블루 서프라이즈 금 8,000원. 너무 착한, 가격이 착하면서 예쁘죠. 일단 예쁩니다. 너무너무 노제트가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금도 예쁘게 발현이 되어져 있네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블라 앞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뭐 또 이런 아이들의 인기가 정말 많죠. 그래서 또 재입고가 되어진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외부에서 이 아이도 키워진 아이라 조금 거칠지만 단단하게 굳혀져 있고 단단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외부 흔적, 노숙 흔적은 살짝 있을 수는 있어요. 하엽도 지면서 피멍으로 이렇게 예쁘게 지금으로서는 외부에서 있지 않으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까지 예쁘게 물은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외부에 있어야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피멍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3두 이렇게 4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앞전보다 이 아이들이 조금 더 거칠게 단단한 아이들이 들어온 것 같아요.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누다도 요거 15cm 풀분에서 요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두수도 많고요. 또 성장도 하면서 물도 들어가고 있어요. 가격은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다 풍성하게 포트마다 다 풍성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15,000원 하고요. 에이핑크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풍성하게 9cm 풀분에서 풍성합니다. 이렇게 뭐 에이핑크도 풍성하면은 적심군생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자구가 나오지 않는 아이들은 적심을 해서 풍성하게 또 만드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두수는 많이 있고요. 에이핑크 같은 경우에는 더 동글동글해지죠. 층수가 조금 생기면은요. 뽀얀 백분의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죠. 요거 같은 경우에 처음에 에이핑크 뭐 3두, 5두 이 정도만 해도 30,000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많이 착해졌어요. 에이핑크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12,000원 가격 착하게 보내드리고요. 엘샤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엘샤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것도 모주에서 자구가 자연자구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연자구라고 써있지 않는 아이들은 이제 거의 적심군생으로 보시면 되겠죠. 적심군생으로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적심군생은 <laughs> 적심군생이라고 별로 안 써놓는 것 같아요. 자연군생은 자연군생이라고 <laughs> 적어 놓습니다. 아유, 예쁘죠. 10cm 풀분에서 이렇게 예뻐요. 큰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또 이제 소분 아니면 기본 화분 정도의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쁘죠. 아유, 이것도 조금 덜 달궈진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있고 가운데서 예쁘게 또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엘샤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몸값이 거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착하게 사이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크지도 않고 큰 거 많이 소개를 해드렸죠. 그렇지 않으면 기본 풀분에 또 작은 거 그거보다는 요거 사이즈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아요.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러브 애플은 앞전주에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전주에 소개해드렸는데 의외로 요게 인기가 좋습니다. 2두로 되어져 있어요. 적심일까요? 적심일 수도 있어요. 자구가 안 나오면 적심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라인도 예쁘게 그려져 있는데 요게 이제 물들면 너무 예쁘잖아요. 로제트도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러브 애플 소개를 해드렸죠. 요게 한 3년 전만 해도 외두가 신품종으로 나올 때 한 5만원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7,000원, 너무너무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어요. 방울복랑금 이렇게 큰 아이들 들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25,000원. 요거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 농장에 1차 농장에서 거의 이 아이들이 많이 녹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물량이 조금 부족한 듯 합니다. 이게 9cm 풀분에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예요. 작은 아이가 아니고 묵둥이죠. 이렇게 풍성합니다. 요것도 자구도 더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누구나 다 좋아하시죠. 가을엔 이제 핑크색으로 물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 요 아이들 개인도 이제 키우기 조금 힘들었지만 요 아이들 1차 농장에서도 많이 갔나 봐요. 그래서 물량이 없어서 이거는 가격이 오를 듯 합니다. 그러니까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키스미도 요 아이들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 오, 앞전 주보다 더 통통하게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네요. 오, 다 앞전주에도 들어와서 다 나가고 다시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들 다 통통하게 예쁘게 굳혀진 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자연 자구가 많이 나오면 군생이지만 안 그러면 적심 군생일 수도 있어요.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다 풀러봐야 아는 상황이고, 또 농장에서 사장님도 가져오다 보면은 적심군생이라고 얘기를 안 했을 때 미처 물어보지 못하면 이게 적심군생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묵어진 <laughs> 아이들이라 이게 농장에서도 까먹기도 하나 봐요. 이게 키스미도 8,000원, 8,000원 가격 착하죠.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연지곤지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연지곤지는 많이 굳혀진 아이죠. 입장 작게 굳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금세 연지곤지 찍겠죠. 아유, 요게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끝 라인 쪽으로 진하게 물들어 있으면 너무 예뻐요. 9cm 풀분에서 3두로 되어진 아이들 연지곤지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팔리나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많이 붙여져 있죠. 색감 예쁘게 물들었어요. 요런 아이들은 요거 화분도 보고 그러면은 외부에서 키운 것 같아요. 외부에서 키워야 또 이렇게 피멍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오팔리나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3두인데 10,000원인데 아유, 제가 조금 비싸다고 했어요. 그래서 8,000원으로 <laughs> 드립니다. 3두 예쁘죠? 3두 다 3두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소분에, 콩분에 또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요. 아이고, 예쁘네요. 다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오팔리나 8,000원에 보내드리고요. 키스미도 아니, 키스미가 아니라 라피네는 앞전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요 아이들도 다시 재입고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조금 더 물이 예쁘게 들었죠. 피멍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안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모습 너무 예쁘죠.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3두가 가격은 12,000원 하는데 요런 아이들도 뭐 적심일 수도 있고요. 요거 이제 가져오다 보면은 뭐 물어보지 않으면 요게 적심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군생이 자구가 안 나오는 아이들은 이제 저 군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적심 군생이 있으니까 자연자구는 자연자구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적심 군생이로 또 생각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더 좋고요. 요렇게 피멍으로 되어져 이렇게 예쁘게 3두 9cm 풀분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12,000원, 라피네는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에일린도 이렇게 예쁘게 달달 달궈진 아이들 수형이 참 예쁘게 되어져 있죠. 전체적으로 보셔요. 아유, 수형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 어우, 가격 너무 착하지요. <gasps> 엘린도 예전에 몸값이 있었던 아이거든요. 수형이 너무 예뻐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가분수로 또 키우시면 예쁠 것 같아요.
오, 너무 예뻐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붉은 톤이 올라오고 자구가 좀 작게 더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얼굴이 커서 이렇게 오두로 되어진 아이들도 있어요. 다 예쁘죠? 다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8,000원 가격 착하죠? 엄청 가격 착해진 것 같아요. 에일린도 몸값이 있었는데 오, 너무 괜찮은 아이가 이렇게 8,000원 가격 너무너무 좋습니다. 브레이브 철화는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요게 철화하고 쌩얼이 두 개가 있고요. 여기도 여기 철화하고 쌩얼이 같이 있는 아이거든요. 요거는 브레이브 철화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완전 묵둥이 너무너무 색감 예쁘죠. 끝라인 쪽으로 물 올라오면 예쁘죠. 브레이브 철화도 뭐 다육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레이브 쌩얼보다는 철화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철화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피치스 앤크림도 앞전에 8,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요 아이들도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입고돼서 또 나가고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소복하게, 요거는 이제 노제트는 더 커지거든요. 요 층수가 많아지면 훨씬 더 커져요. 그런데 요거 이제 뭐 기존에 키워보셨던 분들은 뭐 소분에 아니면 콩분에 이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요거 노제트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물들고 동글동글하게 굳혀지면 너무 예뻐요. 피치스 앤크림도 가격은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허금이도 요 아이 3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런 아이들은 뿌리가 다 내려진 아이들이고 이제 살짝 물 들어오는데요. 허금이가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요렇게 아우 층 많죠. 뿌리 내리면서 이렇게 예쁘게 다져져 있어요. 허금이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구 나올까요? 여기도 나오고 있어요. 요게 이제 예전에는 큰 아이들이 5, 6만 원에 나왔는데 이렇게 중간 사이즈가 나오면서 3만 원에 나온 아이들이거든요. 뿌리 다 내려서 활착을 다 예쁘게 한 아이들이에요. 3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소화금도 요게 완전히 이제 뿌리가 내렸을 때 다들 좋아하시죠. 요것도 뿌리가 내려진 아이인데요. 요것도 가격은 25,000원. 요거는 이제 뿌리가 좀 덜 내렸나 봐요. 요거 뿌리가 내려서 활착이 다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두 포트 정도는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가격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선라이즈 금도 요 대품으로 나와져 있어요. 요즘은 선라이즈 금 같은 경우에도 작은 아이들이 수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작게 가격 착하게도 나오는데, 요건 이제 묵둥이 많이 묵어진 아이, 이렇게 큰 아이들은 가격은 5만원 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 뭐 선라이즈 금은 진하게 물이 들잖아요. 여름에 금 색감보다는 연두 색감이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요. 요거 이 5만원에 나와져 있고요.
향미도 가격은 이게 수입이 돼서 뿌리는 아직 내리지는 않았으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요 아이들 보면은 뿌리가 내려서 실뿌리 정도는 활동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요. 요게 이제 이렇게 조금 수입이 되면서 잎장이 조금 떨어진 아이들도 있어요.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고요. 수형도 조금씩은 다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향미, 사람 이름 같은 향미인데, 요거 이제 물들면 예쁘겠죠. 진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노제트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층수가 조금 쌓이면 어떤 모습일지 몰라도 우리가 이제 대체적으로 에오니움 속 아이들 소개를 해드릴 때 그 느낌하고는 조금 다른데, 요게 이제 층층이 쌓여지면은 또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꽃 모양으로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드림 같은 경우에도 뭐 큰 아이들 뭐 무조건 예전에 뭐 다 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죠. 요 아이들도 수입이 되어진 상태인데 뭐 실뿌리는 내려서 이제 내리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게 살짝 활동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뿌리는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잘 내립니다. 그래서 이거 25,000원, 조금 작은 아이들 25,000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요 아이가 아우 요거 이제 대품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대품들은 몸값이 거하고요. 이게 완전히 굳혀졌을 때 진짜 꽃 모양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제 거도 작년에 이제 굳혀져서 너무 예뻐요. 이게 일단은 모주에서 이렇게 예쁘게 부케 모양처럼 꽃다발 모양처럼 듬성듬성하지 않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뭐 예쁘잖아요. 25,000원. 수형은 조금씩은 다른 모습으로 되어져 있고요. 핑크 드림도 이렇게 큰 대품은 있어요. 큰 대품이 있는데 지금 이 아이들은 실뿌리가 내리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지금 성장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안쪽에서 이렇게 성장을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대품으로 되어져 있고요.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프린스라는 아이도 요거 보면은 뭐 뿌리가 실뿌리 내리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이렇게 건강하게 요 뿌리를 내린 듯한 성장을 하는 듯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핑크 프린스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거 모주에서 요거 자구 한 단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더 풍성해지겠죠. 핑크 프린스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노제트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게 앞쪽으로 자구가 많으니까 이게 살짝 쏠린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조금 덜 있고요. 항상 다육이 에오니움 속 소개를 해드리다 보면 한쪽이 항상 많더라고요. 자구는 한쪽에 항상 많이 나오죠.
요것도 보세요. 아이고, 요게 뿌리가 내려서 실뿌리 내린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핑크프린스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에스메랄다는 요거 철화가 풀렸어요. 철화가 풀려서 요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요게 이제 층수 더 쌓이고 빨갛게 물들면 예뻐요. 이거 2만원 너무 괜찮죠? 오, 농분에 심어 놓으면 예쁘겠어요. 2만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우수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제가 향미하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향미하고 요 노제트 이렇게, 예, 노제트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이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향미. 대체적으로 우리가 층이 많이 있고 노제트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요 아이도 요 층층이 조금 쌓이면은 어떤 모습일지는 모르겠는데 지금도 요게 향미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 향미하고 노제트가 거의 비슷하게 이게 층층이 많이 안 쌓인 듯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안쪽에서 성장을 하나 봐요. 요거 초록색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도 뭐 실뿌리는 내려서 활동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수입이 되어진 아이들은 다 묵둥이가 수입이 돼서 뿌리가 다 잘려서 오기 때문에 다 묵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고, 이렇게 또 예쁘게 또 물이 예쁘게 들어서 이게 진하게 물이 드나 봐요. 요거 우수 가격도 착합니다. 3만원, 3만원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밑에서도 자구가 또 품어줬어요. 이 자구가 크면은 조금 더 풍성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어요. 요거 우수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배반의 장미는 요게 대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배반의 장미는 대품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실뿌리가 내린 듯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수입이 되면서 요런 아이들은 포장이 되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부딪혀서 씻겨서 까라솔처럼 씻겨서 이런 모습으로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새로 나오면서는 예쁘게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수입이 되면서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또 없어진다고 하니까 요것도 실뿌리가 내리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고 안쪽에 보시면 안쪽에서 성장을 하는 듯한 느낌 있죠. 이거는 7만원 합니다. 요거 보면은 목대 모주에서 지금 빙 둘러서 이렇게 자구가 요 정도 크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더 크면은 훨씬 더 풍성하고 예쁠 것 같아요. 배반의 장미 7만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초상이라는 아이가 가격은 4만원 합니다. 초상 목대 한번 보세요. 아이고, 목대 꿀목대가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두수는 뭐 분지를 해서 여기는 3개나 분지하나 봐요. 2개, 3개 이렇게 분지를 하네요. 목대는 엄청나게 두껍게 되어져 있어요. 어우, 묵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목대 이렇게 굵으면서 잎장도 작게 굳혀져 있어요. 분갈이 해서 요거 다시 자리 잡으면 뽀얀 백분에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쁘겠죠. 아이고, 예쁘네요. 이렇게 큰 아이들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큰 아이들 이제는 다 뿌리가 내려서 활착을 다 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요 아이들 수입이 되어진 아이들인데 실방에서 요거 판매를 했었죠. 요게 핑크 여왕인가요? 마녀인가요? 이렇게 큰 대품들, 요게 뭐 30cm가 넘을 정도로 이렇게 큰 대품들이거든요. 요거는 가격이 적혀져 있지는 않네요. 이렇게 이제 뿌리 내려 다 내린 거예요, 철화가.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물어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다육 더하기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